네, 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어흥범 강사입니다. 네, 이번 이 시간에는 2-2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오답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선분 AF와 선분 DE는 각각 각 A와 각 D의 이등분선이라고 합니다. 선분 AB가 9cm이고 선분 AD가 12cm이고 각 B가 70도라고 한다면 다음을 한번 구해보라고 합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각 AFC의 크기를 물어보았는데, 자, 우리 보시다시피 요 각을 지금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평행사변형에서 쌤이 요 70도랑 그 이웃한 각, 요 각을 더했을 때 180도가 된다고 알려주셨죠. 따라서 여기 위의 각은 이 180도에서 70도를 뺀 110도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거의 절반인 요 각은 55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왼쪽에 있는 이 삼각형의 외각이 바로 내가 구하고 싶은 이 각이 되므로, 자, 요 각은 답이 55와 70을 더한 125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EF의 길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요 길이를 쌤이 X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때 요 각이랑 요 각은 서로 억각으로 같죠. 따라서 요 길이가 9cm이고 요 길이도 이등변 삼각형에 의해서 9cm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 길이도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9cm가 나오는데 여기 각이랑 요 각이랑 서로 억각으로 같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므로 요 길이 또한 9cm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9cm와 9cm를 더하게 되면 여기 보이는 요 빗금친 부분이 두 번 더해지게 되므로 내가 한 번 빼게 됐을 때 나는 이 B에서 C까지의 길이가 되므로 요 길이는 요 12cm가 되겠죠. 자, 따라서 X는 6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자, 두 번째 답은 6cm가 되겠습니다. 네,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의 내부의 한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PAB와 삼각형 PCD의 넓이의 비가 2대 3이라고 하고 이 전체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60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PAB의 넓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 이걸 바로 풀 수 있지만 한번 증명을 해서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행선을 긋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기 보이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의 넓이 같고요. 요 부분이랑 요 부분도 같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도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도 같게 됩니다. 자, 따라서 이 부분의 넓이와 이 부분의 넓이 합은 전체의 절반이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위쪽과 이 아래쪽의 넓이 합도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빗금친 부분의 넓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절반에 해당하므로 자, 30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 PAB와 PCD, 이 왼쪽과 오른쪽의 넓이의 비가 2대 3이라고 했는데 이 왼쪽의 넓이를 물어보았으므로 자, 곱하기 5분의 1을 하여서 답은 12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정답은 2개라고 했네요. 자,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은 크게 5가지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할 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같을 때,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두 쌍의 대각이 서로 같을 때고, 네 번째는 대각선끼리 서로 이등분할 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한 쌍의 대변이 서로 길이가 같고 평행할 때입니다. 따라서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이 중에서 만족하는 걸 고르게 되면 자, 1번과 5번이 되고요. 1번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선분 AB랑 선분 DC가 서로 같고 평행하다고 했기 때문에 자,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이 다섯 번째를 만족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5번은 각 A가 95도, 각 B가 85도, 각 C가 95도라면 자동으로 각 D가 85도가 되기 때문에 두 쌍의 대각이 서로 같은 이 세 번째 조건에 우리가 맞게 되어서 답은 1번, 5번이 되겠습니다. 네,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ABCD의 내부의 한 점 P를 잡고 점 P를 지나면서 선분 AB, 선분 AD에 각각 평행하도록 선분 HF, 선분 EG를 그었다고 합니다. 이 사각형 ABCD의 넓이가 70제곱센티미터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 HF 요 선이 바로 이 선분 AB와 선분 DC랑 평행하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 선분 EG는 선분 AD와 선분 BC와 이렇게 평행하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왼쪽에 있는 이 사각형 또한 평행사변형이 되는데, 평행사변형을 내가 이렇게 대각선을 긋게 되면 당연히 넓이가 서로 같아지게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넓이와 이 넓이도 똑같은 이유 때문에 같아지고요. 이 넓이와 이 넓이 같고요. 또 이 넓이랑 이 넓이도 같게 됩니다. 자, 결과적으로 별 하나, 달 하나, 자, V자 하나, 네모 하나, 원래 각각 두 개씩 있을 때는 총 넓이가 70이었는데 하나씩만 있기 때문에 자, 이거의 절반인 35가 바로 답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BAC가 80도, 각 DBC가 25도, 각 BDC가 35도일 때 각 X의 크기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이 선분 AB와 선분 DC가 평행하고요. 자, 요 각이랑 요 각은 서로 억각으로 같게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왼쪽에 있는 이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은 180도이기 때문에 자, 이 X라고 하는 것은 180에서 자, 여기 보이는 이 두 개의 각을 뺀 게 되므로 80과 자, 그 다음에 35랑 25 더하게 되면 60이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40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자, 각 PAB와 각 PAD는 서로 같고요. 각 D가 76도, 각 APB가 90도일 때 각 X의 크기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한 두 각의 합은 180도이기 때문에 자, 요 각은 104도가 되겠죠. 이 각은 절반이라고 했으니까 52도가 되고요. 여기가 수직이므로 나머지 요 각은 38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평행사변형의 성질에서 자, 우리 마주보는 서로 이 대각은 같게 되므로 76도는 38 더하기 x가 되어서 이 x는 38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B가 70도이고 선분 AD와 선분 DF가 6cm로 같을 때 각 X의 크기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 자, 여기 보이는 요 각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70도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이는 삼각형은 자, 우리 6cm, 6cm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요 각이랑 요 각은 서로 같게 되겠네요. 따라서 이 각은 55도, 이 각도 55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우리 여기 보이는 70도, 그 다음에 여기 이웃한 요 두 개의 합은 180도가 되기 때문에 나머지 요 각은 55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x는 180에서 55랑 70을 뺀 125를 빼야겠죠. 따라서 답은 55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A와 각 B가 3대 2라고 할 때 각 C와 각 D의 크기를 각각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 이웃한 두 각의 합은 180도이기 때문에 자, 이 각 A는 180 곱하기 5분의 3이 되고요. 이 각 B는 180 곱하기 5분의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 구하게 되면 이렇게 약분해서 36, 즉 108도가 되고요. 자, 얘는 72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 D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72도가 되고 요 각 C는 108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의 내부의 한 점 P에 대하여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증명했기 때문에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 합은 전체 넓이의 절반이 되겠죠. 자, 그런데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자, 이 밑변 곱하기 높이이기 때문에 자, 답은 48을 절반으로 쪼갠 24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선분 AB와 선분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선분 AB와 선분 DP가 평행하고 선분 AC와 선분 EP가 평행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선분 AB가 10cm일 때 이 사각형 AEPD의 둘레의 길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 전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래서 이 밑각은 서로 같게 되는데, 자, 여기 보이는 이 선분과 이 선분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요 각이랑 요 각은 동위각으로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요 선분이랑 요 선분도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자, 요 각이랑 요 각은 서로 동위각으로 같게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작은 삼각형, 이 큰 삼각형도 다 모두 이등변 삼각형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따라서 이 평행사변형의 둘레의 길이의 합은, 자, 우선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를 우리가 구하게 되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되므로 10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 길이랑 요 길이는 서로 같고요. 또 요 길이랑 요 길이 서로 같기 때문에 정답은 10 곱하기 2가 되어서 답은 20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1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선분 BC와 선분 DC의 연장선 위에 선분 BC와 선분 CE가 같고 선분 DC, 선분 CF가 같도록 점 E랑 F를 잡았다고 합니다. 삼각형 ABO의 넓이가 30제곱센티미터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한번 확대를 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보시다시피 이 삼각형 BFC와 삼각형 DCE는 서로 SAS 합동에 의해서 요 길이랑 요 길이는 서로 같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선분 BD와 선분 FE도, 자, 이 두 개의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서로 같게 되는데요. 자, 우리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에서 서로 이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같을 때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했으므로 이 사각형 BFED도 평행사변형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ABO의 넓이가 30이라고 했으니까 ABO면, 자, 이쪽 넓이 되겠네요. 자, 이쪽 넓이가 30이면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도 30, 자, 이 아래쪽도 30, 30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자, 여기 BDC 넓이는 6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나머지 부분도 다 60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삼각형 CDO. 자, CDO면 CDO 이 부분이네요. 자, 30 맞고요. 삼각형 ACD, ACD면 ACD 총 60이 맞고요. 자, 그리고 3번 BFC의 넓이 60. 자, BFC 넓이 60 맞죠? 따라 3번 맞고요. 자, 4번 사각형 ABFC. 자, ABFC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ABFC. 자, 이 넓이를 물어본 건데, 자, 30, 30, 60이기 때문에 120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는 90이라고 했으므로 답은 4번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대각선 AC를 긋고 각 DAC의 이등분선이 선분 BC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E라고 하자. 각 B가 70도이고 각 E가 32도일 때 각 ACD의 크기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 이 왼쪽에 있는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므로 자, 우리 이웃한 두 각의 합은 180도가 되겠죠. 따라서 이 부분의 각은 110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각형 보이시죠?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은 180도이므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각은 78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각은 110도에서 78을 뺀 자, 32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당연히 요 각도 32도가 되겠네요. 자, 32도, 32도를 110도에서 빼게 되면 110에서 64를 빼면 되므로 자, 얘는 46도가 남겠네요. 자, 그래서 자, 이 부분에서 여기 이 부분까지가 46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선분과 이 선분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이쪽이 46도라면 이 각도 억각에 의해서 46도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답은 46도가 되겠습니다. 네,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B와 각 D의 이등분선이 선분 AD, 선분 BC와 만나는 점을 각각 E랑 F라고 하자. 선분 AB가 8cm, 선분 BC가 12cm이고 사각형 ABCD의 넓이가 72제곱센티미터일 때 사각형 EBFD의 넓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 이 전체 큰 게 평행사변형이므로 자, 요 각이랑 요 각은 서로 억각으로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자, 여기 보이는 요 각이랑 요 각은 서로 억각으로 같겠네요. 자, 그러면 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요 길이가 8 되고요. 자, 요 길이 8이겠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요 길이도 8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남은 길이가 요 길이가 4가 되고요. 요 길이가 4가 되는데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자, 우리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가 서로 같으면 자, 그때 만들어지는 이 사각형은 서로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색깔 칠한 부분의 도형은 평행사변형이 되고 이 전체 넓이가 72라고 했으므로 나는 이 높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 길이를 쌤이 h라고 했을 때 자, 넓이는 12 곱하기 h가 되고 72라고 했으므로 이 높이 h는 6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색깔 칠한 부분의 넓이는 4 곱하기 6이 되어서 답은 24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일 때 선분 AB의 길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같죠. 따라서 3x 빼기 1과 2y 더하기 4가 같고요. x 더하기 y와 4y 빼기 3이 같으므로 자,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3x 빼기 1은 2y 더하기 4. 자, 그리고 x 더하기 y는 4y 빼기 3. 자, 여기 식을 간단하게 적게 되면 얘는 3x 마이너스 2y는 5가 되고요. 이 밑에 있는 식도 간단하게 적게 되면 x 빼기 3y는 마이너스 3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감법을 이용해서 x랑 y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밑에다가 3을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x 마이너스 9y는 마이너스 9가 되고요. 자, 이 첫 번째 요 식과 이 두 번째 식을 자, 빼겠습니다. 자, 뺄 때는 자, 위에서 아래 거로 빼겠습니다. 자, 그러면 3x 날라가고요. 마이너스 2y랑 마이너스 9y 빼게 되면 7y가 되고, 자, 5에서 마이너스 9 빼면 14가 되겠네요. 따라서 y는 2가 되고요. 자, y가 2라면 자, 여기 이 식에 대입하겠습니다. x 빼기 6은 마이너스 3이 되므로 x는 자, 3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선분 AB의 길이, AB는 x 더하기 y의 길이가 되므로 자, 얘는 2와 3을 더한 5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네, 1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선분 BE는 각 B의 이등분선이라고 합니다. 선분 AB가 6cm, 선분 BC가 8cm일 때 선분 DE의 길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요 길이를 물어봤습니다. 자, 우선은 요 각이랑 요 각은 서로 엇각이므로 자, 요 길이가 바로 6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요 길이랑 요 길이는 서로 같기 때문에 나머지 요 길이가 바로 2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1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의 사각형 ABCD 중에서 평행사변형이 아닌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답은 바로 3번이 되겠죠. 자, 우리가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끼리 서로 2등분 해야 되는데, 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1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변의 중점을 EFGH라고 하고, 자, 그림처럼 이렇게 선분을 다 연결하였습니다. 자, 이때 가운데 PQRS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자, 물어보았네요. 자, 우선은 여기 보이는 EBGD 이 도형은 한 쌍의 대변이 서로 같고요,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다섯 번째를 만족해서 평행사변형이 되고요.
여기 보이는 A, F, C, H 이 도형 또한 우리 방금처럼 한 쌍의 대변이 서로 같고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따라서 이 두 개의 선분은 서로 평행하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평행하게 되겠네요. 자, 따라서 이 노란색 사각형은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므로 평행사변형이 되겠습니다. 네, 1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선분 AD와 선분 BC의 중점을 large M, large N으로 하고, 자, 그림처럼 이렇게 선을 연결하였을 때 이 가운데 색깔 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 넓이가 28이라고 했네요. 자, 우선은 이 왼쪽에 있는 이 사각형은 자, 우리가 한 쌍의 대변이 서로 같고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 또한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만족하니까 평행사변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왼쪽과 오른쪽은 서로 같은 합동인 평행사변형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넓이랑 이 넓이랑 이 넓이랑 이 넓이는 서로 같게 되어서 자, 결과적으로는 이 영역의 모든 삼각형의 넓이는 같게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 넓이가 28이라고 했으므로 28에서 자, 우리 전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에서 두 개에 해당하는 넓이이므로 자, 곱하기 8분의 2, 즉 4분의 1을 해서 답은 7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네, 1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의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일 때 색칠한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아닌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하게 되면 요 길이랑 요 길이는 서로 평행하고 길이가 서로 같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노란색에 있는 부분은 일단 요각이랑 요각은 서로 같고요. 억각으로. 자, 그 다음에 직각이기 때문에 요 각이랑 요 각도 서로 같겠네요. 자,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요 길이랑 요 길이 같아서 자, 얘는 합동이 됩니다. 자, 그럼 따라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은데 서로 이 수직 수직이기 때문에 평행까지 하게 되므로 자, 얘는 평행사변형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3번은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길이만 같다고 나와 있는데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대각선이 있는데 자, 만약에 여기에서 어떤 선분을 그었는데 얘가 수직이 아니라면 요 길이랑 같게 자, 이렇게도 그릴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자, 여기에서 자, 이 길이랑 똑같은 길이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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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자, 얘는 평행사변이 되지 않죠. 따라서 3번은 무조건 된다고 할 수 없으므로 답은 3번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A와 각 C의 이등분선이 선분 BC와 선분 AD와 만나는 점을 E와 F라고 하자. 선분 AD가 14cm이고 각 B가 60도일 때 사각형 AECF의 둘레의 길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 이 각이 60도이므로 이 이웃한 요 각은 120도가 되겠죠. 따라서 이 절반 60도가 되고, 따라서 얘도 60도가 되고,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되고 여기는 10cm가 되겠네요. 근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4이므로 나머지 이 길이는 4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요 길이 또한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므로 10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10 더하기 4가 두 개씩 있으니까 답은 28이 되겠네요. 자, 지금까지 우리 평행사변형에 대한 오답 정리를 했고요. 자, 이거를 느낌이나 외워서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평행사변형의 성질, 정의, 그다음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이 크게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